십 번 문제. x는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일까지 곡선 이것의 길이를 구하라. 문제는 되게 어렵게 보이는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이게 절대값이 있어서 좀 어려워 보이는 것뿐이야. 자, 곡선의 길이를 구할 때 일단은 뭐 잠깐, 잠깐만 그냥 개념 설명을 해주면, 어, 예를 들면 A에서 B까지 곡선의 길이 구하라. 그럼 이렇게 구하지. 이게 일단 공식이야. f prime x의 제곱의 dx. 예를 들면 곡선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고, 뭐 여기서 A에서 B까지라고 가정을 하고, 어, 그냥 원리만 설명을 해주면 여기가 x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x, fx고, 여기에서 x에서 델타 x, x만큼 같다고 가정하면 요 점의 좌표가 x 플러스 델타 x의 콤마 f의 x 플러스 델타 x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요거를 요 두 개를 잇는 직선, 요 두 개를 잇는 직선의 길이를 구해서 한없이 쪼갠 다음에 limit를 취해주면 요 길이가 요 계속 쪼개주면, 아주 잘게 쪼개주면 요 곡선의 길이에 수렴을 하게 돼. 그것들을 다 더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구분구적법이라는 원리인데, 어, 그냥 원리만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 얘에서 얘를 빼서 제곱이야. 플러스 얘에서 얘를 빼서 제곱이야. 이거를 루트 씌운 게 거리야. 그지? 그러면 얘를 A에서 B까지 다 더하는 거야. 더한다고 생각하면 돼. 물론 이거 하기 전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분, 얘를 델타 X의 제곱으로 나, 나눠주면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근데 얘는 없는 거를 델타 X 제곱으로 나눴으니까 밖에다 델타 X를 곱해. 얘네들을 n조각해서 다 더해. 그 다음에 limit를 쳐. n을 무한대로. 그럼 얘가 뭐냐면 integral로 바뀌면서 얘는 일 플러스 델타 x를 영으로 보내면 얘가 어떻게 돼? 델타 x를 영으로 보내면 얘가 f prime x가 돼버려. 미분계수. 델타 x를 영으로 보내면 dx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그래서 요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볼게. 자, 일단은 절대값이 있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영보다 작을 때하고 나눠줘야 되는데, 자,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는 지금 이렇게 생겼으니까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y는 이분의 일에 꺾어 올려야 되니까 얘 음수 붙여서 나와야 돼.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그 다음에 얘는 x가 영보다 작으면 음수야. 그지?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어, 이 부분은 그냥 나오지. 그래서 y는 이분의 일에 그냥 나와. 쟤는 이의 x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영이 돼. 영. 자, 그래서 x가 영보다 작, 작을 때에는 요 함수, x가 영보다 클 때에는 영을 어, 가지고 우리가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조금만 줄여, 줄여놓고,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부터 일까지, 일까지 루트에 일 플러스 f prime x의 제곱에 dx를 할 건데, 그럼 얘가 지금 f prime x, 얘가 에프엑스거든. 얘가 에프엑스. 그럼 얘를 미분을 해줘야지. 자, 그럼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그냥 일이니까 얘를 미분해주자. 그럼 f prime x는, 자, 얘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에 어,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지. x가 영보다 작을 때 얘는 영 되고, 자, 그 다음에 영은 미분하면 뭐가 돼? 그냥 영이지 뭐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여기다 넣어주면 돼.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영까지 x가 음수일 때는 얘를 쓰면 되지. 루트에 일 플러스 요거 제곱 사분의 이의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요거의 제곱 dx 해주고, 영에서 일까지는 루트에 일 플러스 요거의 제곱 요거 적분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럼 봅시다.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영까지 저 안에 거를 정리를 해주면 일 플러스 사분의 어, 요거 제곱 이의 이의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비 이거 되지, 그지? 이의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어 얘는 사분의 사잖아. 사분의 사고 얘는 얘는 없어지지. 일이니까 여기 플러스 이 이렇게 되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영까지 루트에 사분의 어 이의 이의 x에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돼요. 근데 얘는 항상 양수거든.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가면 돼. 이의 제곱으로 생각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영까지 이분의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그러니까 루트가 그냥 벗겨져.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얘는 간단하지. integral 일에서 영까지, 영에서 일까지 일이니까 얘는 x에 영에서 일까지니까 일이야. 일. 나중에 일을 더해주면 돼. 얘만 적분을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럼 얘는 이분의 일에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영까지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의 dx. 얘 적분하면 이엑스고 얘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따라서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영까지 하고 이분의 일. 자, 영 넣으면 얘는 일이고 얘도 일이니까 영 되고 마이너스 하고 얘 넣어야지, 그지? 이의 마이너스 엘엔 사 마이너스 이의 어, 마이너스 엘엔 사 넣으면 엘엔 사 돼서 얘는 마이너스가 없어지면서 얘가 사분의 일로 가면 되겠지? 그럼 요만큼 어떻게 돼? 얘랑 얘랑 바꿔주면 사분의 일이 돼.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요런 거랑 요거랑 바꿔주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앞에 이분의 일 곱해줘 있지. 자, 얘는 사분의 십육이야. 사분의 십육, 얘랑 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플러스 사분의 십오 플러스 사분의 십오 곱하기 이분의 일에다가 마지막에 일 더해준다. 이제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어, 팔분의 십오에다가 플러스 팔분의 팔이니까 팔분의 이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 이렇게 되겠네.